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셨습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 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와 동행한다는 영적인 사실입니다. 어, 요즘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특별히 어떤 부분에 있어서 힘들어할까 생각해 보는데요. 어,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 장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막혀 있고 또 더 이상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힘들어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그와 더불어 힘들지만 또 다릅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부르짖을 수 있는 기도의 대상이 있다는 게 다릅니다. 어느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이십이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네, 함께 읽습니다. 그 지방에 사는 한 가나안 여자가 있어 예수께 와서 울부짖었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제 딸이 귀신 들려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가나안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은 아주 절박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흉악하고 악한 귀신에 들린 딸을 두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던 지역 가운데는요, 어찌 보면 어, 이 여인에 관한 소식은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딸에게 귀신이 들렸다는 것은 그 병세를 감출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땅을 이제 지나갈 때 이 여인은 예수님께 가서 이야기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 있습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의 상황이 너무나 힘듭니다. 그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이 여인이 호소하고 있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절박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자비 가운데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딸이 지금 귀신에 들려서 너무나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힘든 여정 가운데 있는 이 여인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의 반응이 굉장히 여인을 또한 힘들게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좀 더 같이 볼까요?
이십삼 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간청했습니다. 저 여인들을 돌려보내시지요. 계속 우리를 따라오면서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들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 이 여인의 간곡한 그 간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떤 모습인가요? 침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전혀 이야기하고 하고 있지 않아요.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는 아무 대답도 없으셨습니다. 그렇게 예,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반면에 제자들은 도리어 굉장히 약간은 좀 매몰찬 그런 이야기 합니다. 저 여인을 돌려보내시지요. 계속해서 따라오면서 그 소리를 지르게 있습니다. 단순히 이 제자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 여인의 그 간곡한 간절한 마음 가운데 합한 마음이 아니라 더 이상 소리 때문에 소란스럽습니다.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관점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제자들의 간구도 거부하면서 예수님은 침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이 침묵이라는 의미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또 한 번의 침묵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잡혀왔었는데요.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어, 구약에 나와 있는 율법에 의하면 이 여인은 간음하던 현장 가운데 잡혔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그렇게 표현하죠. 그때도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향해서 땅에 글을 쓰면서 침묵했습니다. 혹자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향해서 또 한 가지는 많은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무엇으로 땅에 글을 썼을까 궁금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굉장한 마음을 가지고 글을 쓴 겁니다. 그건 어떤 걸까요? 지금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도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지금 이 여인이 잘못한 건 사실이지만 이 사실 때문에 이 여인의 생명이 없어진다면 또 죽음 가운데 처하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그것 또한 원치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가지 한 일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그 완성으로서 사랑과 자비를 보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지혜를 모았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여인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하죠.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요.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돌로 이 여인을 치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랬더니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요, 순간에 다 그림자가 사라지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생명의 은혜를 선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본문 같은 경우도 제자들은 이 여인과 더불어 하나된 마음을 갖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생명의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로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고백할 때 침묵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침묵하신 예수님은 다른 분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함께 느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에게 있는 영적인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다. 예수님은 비록 침묵하고 있지만 이 여인의 연약함 한복판에 들어가서 그 안타까움을 함께 느끼고 함께 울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저를 도와주셔서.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 여인이 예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나안 여인은 냉대와 무지 속에서 딱 한마디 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위기와 고난이 겪일 때 어디를 바라보십니까? 만약 이 여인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제자들의 그 시선을 바라봤다면 절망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눈이 뺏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이야기하죠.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요, 어느 본문에 보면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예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자녀들의 빵을 가져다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 여인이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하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이야기 전개가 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예수님은 드디어 침묵을 깨뜨렸는데 잠시 잠깐 여인 같은 경우도 혼돈하기에 충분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다시 이야기합니다. 옳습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결국 이 여인은요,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마치 내가 이스라엘 그 유대 민족 가운데 선택받은 선민은 아니지만 한 가정 안에 있는 개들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사는 것처럼 당신이 나에게 줄 만한 은혜가 있다면 이 부스러기 은혜라도 내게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 지역 가운데는요, 우리나라와 달리 개가 이렇게 그 양육 받는 거랄까요? 생존하는 모습이 다릅니다. 그것은 뭐냐면 팔레스타인 지역 가운데는 개가 자랄 때 이 주인 곁에, 상 곁에 이렇게 앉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빵을 주식을 하기 때문에 빵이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으면서 그들은 성장하고 자란다고 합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이 여인 같은 경우도 어떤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가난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 은혜를 받기 위한 태도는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아, 그렇군요. 나는 유대인의 그 하나님과는 별개이군요. 그런 마음으로 돌아섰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그 귀한 은총 가운데는 이르지 못했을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복음의 확장성입니다. 어느 본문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은 그 누구를 위해 쓰여진 복음서라고요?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가치가 최고로 쳐져 있고 어찌 보면 이방인의 가치는 많이 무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방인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반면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누가가 누가복음을 쓰거나 사도행전을 쓸 때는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을 뛰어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 복음이 주어짐에 있어서 아주 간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선택받고 주님께 이르기 위해서는요, 이 여인의 믿음의 고백처럼 주님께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뭘까요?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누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줄 수 있겠느냐를 묻고 있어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논쟁이 참 많이 벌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거역하고요, 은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본문에 보니까 이 가나안 여인이 전혀 관계없던 여인이 은혜를 구했을 때는 그 은혜를 주는 것을 보게 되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 유대인과 가나안 여인 가운데 누가 칭찬을 받습니까? 주님께 나가서 자기 문제 가운데 고민을 토로하고 기도하는 자가 은혜를 얻습니다. 그리고 치유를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간질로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간곡한 기도에 따라서 낫게 하심을 말미암아 은혜를 경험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태도는 첫 번째 침묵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너는 내게 은혜 받는 자로 합당치 않다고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거기에 굴하지 않고 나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제야 예수께서는 여인아 네 믿음이 크구나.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 여인의 딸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제야 예수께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제야 예수께서는 여인아 네 믿음이 크구나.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여인에게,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나오는 길을 제시해 줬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치유의 방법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요? 이 여인에게 나타나, 나타나 있는 치유의 방법은요, 자신의 한계를 내려놓는 겁니다. 어찌 보면 성경에 표현됐을 때 어, 정말 그 가나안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인권을 무시하고 또 이런 표현을 해도 되나 그럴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개와 비슷하게 표현을 했잖아요. 근데 세상은요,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이 여인은 자기 한계를 깨닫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나갔다는 것을 우리에게 중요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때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데 막상 기도하려고 보다 보면 어떤 마음 듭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줄까? 그런 마음 가질 때도 많이 있죠. 우리 교회는 복음으로 깨어있고 또 복음 안에 많은 분들이 변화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고백하지 않는데요. 많은 분들은 내가 천국 가도 됩니까? 그렇게 전도하다 보면요, 이분들의 대답이 어떤 걸까요? 아, 나는 못 갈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왜 그럴까요? 십일조 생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새벽 기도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나는 봉사를 많이 하지 못해서 주님 나라에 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분이 참 많으세요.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께 나갈 때는 어떤 것도 걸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지금 어떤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하려고 했을 때 그 기도 가운데 응답되지 않을 거란 그런 여러분의 불신을 가져다주는 그런 내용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불신의 그 내용 가운데 그 한계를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께 달려가는 것을 멈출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기뻐하실까요? 나의 한계를 깨닫고 주님께 나가는 것을 멈추는 사람을 기뻐할까요? 그렇지 않으면 나의 한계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필요합니다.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구하는 자를 기뻐할까요? 이 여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보면 유대인의 왕이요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거 보면 너 믿음이 크도다 그렇게 칭찬하고 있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정의 위기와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가족 가운데 질병 가운데 고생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 저런 것 따지다 보면 나 또한 주님 앞에 기도하지 많이 못한 것 같고 헌신하지 못한 것 같아서 한계에 부딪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한계를 극복하고 뛰어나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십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여인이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끈질긴 믿음입니다. 첫 번째 침묵입니다. 두 번째는 너는 안 된다 거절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습니까? 그래도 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어느 본문에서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마음속에 그 주님을 향해서 기도하면 되겠다는 소원을 줬다면 그 소원을 성취하는 분이시라는 거죠. 시편 이십일 편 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다윗이 고백한 유명한 자기 인생의 체험담입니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기도를 거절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의 인생처럼 하나님의 선택과 사랑을 받았지만 거절감 받은 처럼 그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나가 절망하지도 않고 어, 실망하지도 않고 기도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디까지 이르렀습니까? 어디까지 믿음으로 가시다가 내 인생 가운데 안 될 것 같다 멈춰 계십니까? 그러나 멈춰 있는 그 자리 가운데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가나안 여인은 끈질기게 세 번이나 주님께 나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딸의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도 내가 한 번 주님께 기도했더니 응답된 것은 나의 그런 잘남이라든지 나의 경험을 치부할 수 있어요. 그러나 두 번째도 안 된다는 것 가운데 있을 때는 깊은 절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응답 받는 사람은 어떻게 기억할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니면 안 될 일이어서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장기, 장기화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힘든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는 코로나십구라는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마치 마찬가지로 이루어야 될 꿈에 대해서 이룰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의 이 승리의 믿음처럼 끈질긴 믿음으로 주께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우리 있는 자리에서 소리내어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하나님, 이 가나안 여인처럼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인생 가운데 멈춰져 있는 것들, 어떤 연약함으로 인해서 멈춰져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끈질기게 주님께 나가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절망의 그 자리 가운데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떤 자리에 지금 멈춰 계십니까? 믿음으로 갔다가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절망 가운데 멈춰 있는 그 자리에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끈질긴 믿음 가지고 주님께 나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같이 한번 소리내어서 우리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나안 여인의 이 믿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인생 가운데 더 이상 귀신 들림으로 말미암아 인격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의 주님 간절한 예수님 찾는 그 기도를 통해 이 여인이 하나님 아버지의 은총 가운데 믿음이 크다고 칭찬받으며 치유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마음 정신회복예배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가 친히 붙잡아 주셔서 매일매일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또 믿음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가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기 원합니다. 다시 주님께 소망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성도님들 마음속에 또 인생 그 길 앞에 놓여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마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가나안 여인의 그 딸의 질병이 아니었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주님, 그러나 이 가나안 여인은 주님께 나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절한 기도의 그 행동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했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인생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 멈춰있는 분이 계십니까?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주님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본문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삶 또한 주같으니 우리에게 귀한 은혜 베푸시고 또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것을 감사해 귀한 예물을 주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이를 가운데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복음이 증거됨에 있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역사심과 은혜 주심이 어느 선포된 말씀처럼 때론 인생을 살다가 이런저런 문제와 연약함 속에 있을 때 마치 가나안 여인처럼 다시 주께 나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믿음의 인정을 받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에와 지금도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생명을 낳고 있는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필요한 저 북녘 땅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